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설관리제도 모르면 손해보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입니다. 바뀌는 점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총 열 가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주택제도 하반기에 이렇게 달라진다. 한국아파트신문에서 가져온 자료입니다. 이 내용 모르면 여러분들 치명적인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필요한 정보 놓쳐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당부드립니다. 소방시설 세대점검 미이행, 저수조 설치 미신고 시 과태료다. 소방시설 세대점검, 이거는 사실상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데요. 예를 들어서 삼천 세대 아파트다. 삼천 세대를 가가호호 방문한다? 글쎄요. 이게 과연 현실성이 있는 제도인가요? 저수조 설치 미신고 시 과태료, 이거는 오케이. 티비 수신료 다시 통합 징수하고 관리 용역 부가세 면제 종료합니다. 자, 티비 수신료는 이제 한전에서 통합 징수하다가 케이비에스하고 분리가 됐다가 다시 또 통합한다는 내용입니다. 도대체 어떤 장단에 맞춰야 될지.
아씨발놈이.
민간임대주택 특별법 오십일 조 위반의 공동임대 관리 때는 처벌을 한다. 자, 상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주택 소방시설 세대점검을 미이행, 저수조 설치 미신고 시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지난해 공동주택 관리 현장에 혼란을 일으켰죠. 저도 겪었습니다. 제가 아파트 전기과장을 또 그만둔 이유입니다. 이런 되도 않는 잡다구리한 일들에 대해서 신문이 났기 때문에. 분리징수제도는 다시 통합징수로 변경이 되고요. 하반기 달라지는 공동주택 관련 제도입니다. 세대점검 미이행 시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그냥 세대점검 안 하고 오십만 원 깔끔하게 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내 일할 줄 알았다.
당초 과태료 부과 시점은 지난해 십이월 일일이었으나 소방청은 홍보 부족 등을 이유로 과태료를 올해 십일월까지 유예를 했는데요. 세대점검 의무는 공동주택의 관리소장, 입주자 대표회의, 소방안전관리자 등 관리자와 세대별 소유자, 점유자 모두에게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런데 그 의무는 누구한테 다 뒤집어 씌워질 것 같느냐? 소방안전관리자에게 뒤집어 씌워질 것 같다.
졸라 구독하구만.
티비 수신료 통합징수입니다. 시월 이십삼일부터입니다. 케이비에스가 한국전력에 시 통합해서 징수 처리 받다가 다시 또 분리됐다가 다시 또 통합한다, 그런 내용이네요. 정권이 바뀌면서 다시 통합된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케이비에스는 어떤 쪽이죠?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저수조 설치 미신고 시 과태료를 부과한다. 저수조를 설치하고 신고를 안 하면 이것도 저수조 설치를 미신고하면은 과태료가 부과된다. 이것도 분기별, 뭐 반기별 저수조 청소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법령이 있죠. 공중위생법에 관련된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공공주택 관리 주체 규정 위반 시 처벌을 한다. 회계서류 작성 공동주택법을 적용하고 삼백 세대 이상 임대주택은 의무적으로 위탁 자체 관리를 해야 하고요. 특별수선 충당금을 적립하지 않거나 입주자 대표회의에 넘겨주지 않은 자는 위반 행위로 횟수별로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런 식으로 과태료가 부과될 예정이고요. 관리용역 부가세 면제가 일몰된다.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종료가 되니까 내년부터 이제 부가세가 포함이 된다라는 내용이네요. 이거 엄청난 세수 확보가 되겠는데요. 전기차 충전 시설 미신고, 보험 미가입 과태료 부과. 이거는 또 보험사하고의 어떤 결탁을 합리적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 자, 요게 중요한 거죠. 삼만 제곱미터 이상 건축물 정보통신 설비 의무가 강화된다. 칠월 십팔일입니다. 말 그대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선임 정보통신 설비 유지관리 의무가 부여되고요. 자, 삼만 제곱미터 미만 건축물은 이십육 년 칠월 십팔일까지입니다. 그 외 만 제곱 미만 건축물은 이십칠 년 칠월 십팔일까지 정보통신 유지관리자가 선임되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시설물 관리 주체의 의무가 강화됩니다. 관리 주체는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 계획에 시설물의 상시 관리를 위한 수시 점검에 관한 상황을 포함하고 수시 점검 보수 등을 통해 시설물을 상시 관리해야 한다. 할 일이 더 많아진다라는 의미죠. 아, 철피디 어떻게 이런 걸 미리 알고 시설 관리를 떠났죠? 역시 선견지명이 있습니다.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사.
삼십 년 지나고 안전등급이 일정 등급 이하인 시설물까지 확대됨에 따라 관리 주체는 준공 후 삼십 년 지난 어, 곧 무너질 아파트들, 정밀안전진단을 받지 않은 이 종 시설물이나 삼 종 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 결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안전등급으로 지정되면 정기적으로 정밀 안전진단을 실시해야 한다. 피곤해진다. 신축에너지 제로에너지 기준 의무화가 강화됩니다. 유월 삼십일부터 제로에너지 건축이 의무화되면서 민간 공동주택을 신축할 때 제로에너지 건축물 오 등급 수준으로 강화된 기준이 적용되고요. 자, 이 제로에너지 건축물 도입 시 세대당 에너지 비용이 연간 이십이만 원 정도 절감될 것으로 예상한답니다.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상습 임금 체납 사업주 처벌을 강화합니다. 자, 임금 체납되면은 그 다음날 바로 그만두면 됩니다. 뭐 이런 거는 기다릴 이유가 없죠. 당연한 얘기고요. 십육 년 상반기에 이런 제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전기차 충전구역, 충전시설 설치 의무가 연기되었다. 자, 일 년 유예됐고요. 지난해 팔월 인천 서구 아파트 주차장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 사고에 따른 조치로 지자체는 전기차 충전시설을 지상으로 이전하는 방안도 마련하고 있다. 확정은 아닙니다. 경비원 경비 외 업무 예외적으로 허용한다. 이거는 뭐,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일월부터 공동주택 등 경비원이 예외적으로 경비 업무 외에 업무를 종사할 수 있게 된다. 지금도 경비 업무 외에 쓰레기 분리수거 다 하고 있잖아요. 무슨 의미가 있죠? 아, 아직 지금 사태 파악이 지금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요.
니들이 아직 내 신상 파악이 안 된 모양인데.
경비 업무 외 업무를 경비원을 종사시키는 것을 원칙적으로는 금지한다. 경비 업무의 목적 달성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의 업무를 예외적으로 허용한다.
역시 아사모사하게 적어놨다. 이에 따라 경비 업무 외 업무에 경비원을 종사시킨 경비업자에 대한 행정제재는 필요적 허가 취소에서 임의적으로 허가 취소로 완화된다. 보편적으로 이 경비원 선생님들이 쓰레기 분리수거까지 담당을 하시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죠. 요거 과연 지켜질까요? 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